이 진달래꽃이 여러분을 환영하죠. 가현산의 진달래꽃 매일매일 올라옵니다. 어제 제가 에, 일 있어서 아침에 못 왔거든요. 근데 이렇게 거의 활짝 폈네요. 어제 그제 양촌읍을 찾아갔더니 에, 다소 염려를 하대요. 진달래꽃이 만발하느냐고. 사월 육일 날, 오늘이 사월 사일입니까? 사월 오일 내일 모레 사월 육일 열한 시에 여기서 진달래꽃 축제를 합니다. 가현산에서 양촌읍과 주민자치위원회 등에서 <coughs> 아, 미안합니다. 진달래 축제를 하는데요. 여기 있는 꽃잎이 아마 내일 따뜻하고 모레 따뜻하면 내일 하루, 오늘 하루와 내일 하루에 활짝 필 것 같습니다. 활짝 필 것 같습니다. 경기도 김포시와 인천시를 경계하는 가현산의 진달래꽃 축제에 오세요. 일 년에 한 번 있는 겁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육일 목요일 가현산에서 진달래 축제를 합니다. 아, 가현산 사월 육일이 토요일인가요? 아, 미안합니다. 저쪽에는 만개를 했네요. 저 아침에 우리 그 등산을 오는 두 유선생님, 내외 전도사님 이렇게 와서 아침 공기를 마시고 진달래를 봅니다. 이거 연중 여러 가지 아름답고 좋은 게 많지만은 지금 이 시간, 이 순간부터 며칠 동안 진달래 꽃을 구경할 수 있습니다. 예, 여러분 힘들고 지치고 힘든 여러분, 이 겨울 내내 숨어서 눈 속에서, 찬바람 속에서, 찬비바람 속에서 웅크리고 있다가 우리에게 때를 전해주는 이 진달래꽃, 진달래꽃 축제에 초대합니다. 아주 아름다운 환경입니다. 이왕 보여드린 김에 저쪽에가 인, 예, 학운이고요. 김포학운이 저쪽에 검단입니다. 에, 진달래 축제에 초대합니다. 사월 육일 <laughs> 유 선생님, 유 회장님, 네, 감사합니다.
진달래 축제에 초대합니다. 아름다운, 예, 예. 야, 예, 예. 여기. 네, 네, 조심하세요. 또 봬요. 내일 봬요. 음, 건강하세요. 희망이 우리 진달래꽃처럼 솟아오릅니다. 희망이 솟아오릅니다.